여기 앞에 뒤로 좀 와서 찍을래요?
네, 지금부터 지역의사 양성을 위한 공공의대 설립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 정책국장 남은경 국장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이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한 이유는 최근에 그 당청이 그 지역의사제 통해서 의대 정원을 확대하겠다라는 계획을 지난주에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인 내용은 아마 내일 당정 협의를 통해서 결정이 될 것 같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지역의 의무복무할 의사들을 별도로 양성하지 않고 기존 의대에 일부 증원을 해서 교육하는 방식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실련은 이렇게 더부살이식의 교육으로는 책임 있는 지역의사를 양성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더욱이 지금 400명 정도 규모로 거론되고 있는 의대 정원 확대로는 그간 20년간 정체되어 왔던 의료 부족을 해소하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을 국회의원 장경태 의원님과 공동으로 주관하게 됐습니다. 먼저 장경태 의원님께서 오늘 기자회견 그 취지와 배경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대문을 출신 국회의원 장경태입니다. 우리는 코로나19라는 선제적 방역 관리와 의료진의 헌신 그리고 국민들의 참여로 K방역이라는 성공적 대응을 세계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병상과 의료인력 부족 등 공공의료의 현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2018년 기준 OECD 수준 미달 국내 의사 수는 7만 4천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OECD 국가 평균 인구 1000명당 의사 수는 3.48명인데 한국은 2.04명으로 꼴찌 수준입니다. 인구 10만 명당 의대 졸업자 수도 회원국 평균 13.1명인데 우리나라는 7.6명에 불과해 의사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이에 당정은 현재 의대 정원 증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이렇게 경실련과 기자회견을 개최한 이유는 우수한 의료 인력의 안정적 확보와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의견들이 함께 논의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의대 정원 증원은 물론 권역별 의대 설립, 수도권과 지방의 상생 모델을 구축하는 등 다양한 논의를 통해 지역별 특성에 따른 의료 수요 대응과 공공의료 시스템을 강화해야 합니다.
코로나19 사태를 통해 공공의료 확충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된 만큼 다양한 방안이 충분히 논의되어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길이 확대되길 희망합니다. K방역을 넘어 K공공의료의 모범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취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그 지역의사 의대 정원 확대 방안은 민주당의 21대 총선 공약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약을 충실하게 이행하겠다고 하는 취지 또 의지, 노력들은 저희가 알 수 있겠지만 공약 이후에 이 과정에 대한 내용에 대한 방안에 대한 오픈된 공론화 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왜 400명인지 또 왜 이런 방식으로 진행돼야 되는지 많은 의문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과 또 청와대가 소수 일부가 의제를 독점해서 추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불만들과 비판들이 상당 부분 있습니다. 그래서 경실련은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좀 토론하고 이게 당장 급격하게 추진해서 진행돼야 할 사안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충분한 토론과 논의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후로는 저희가 지금 현재 당정에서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된 그 의대 증원 방안에 대한 문제점을 홍순권 카톨릭의대 교수님과 송기민 한양대 디지털융합학과 교수님께서 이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지역의료 불균형 문제와 그리고 현재 그 지역에서 의과대학의 그 지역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이 어떻게 하면 잘 그 공공의료 인력들을 성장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의료 불균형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서울에 분만하러 가는 시간은 평균 3분 정도 되는데 지역에서는 40분이 넘는 지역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K방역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지만 대구에서 코로나 19을 치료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초과 사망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 초과 사망률이 15% 이상 있었기 때문에 지역에서의 어떤 지역의료 일꾼들을 성장시키도록 하는 것이 이 공공의료 인력 또는 공공의대를 확충하는 데 큰 취지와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의대생 중에 남녀 비율이 남자가 90% 이상 되었던 적들이 많았었는데, 현재는 여성 인력 비율이 50% 이상 되는 의과대학도 생기면서 그 공중보건의, 그러니까 군의관 대신 가는 남성 의대생들의 졸업생 비율이 보건지소나 아니면은 취약 지역에 가는 그 공보의의 인력들이 매우 주는 현실입니다. 따라서 제가 세 가지 어떤 근거를 들어서 지역 의료를 확충하고 지역의 공공의대를 확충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현재 서남의대를 제외한 나머지 공공의대의 인력, 그 의대 입학생들의 비율을 확충하는 그런 정부 여당의 방식은 적절하지도 않을 뿐더러 총량에 있어서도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것은 송기민 교수가 제대로 이제 후에 말씀하실 텐데, 의과대학생들이 졸업하기 전에 참여정부 시절 전에 김대중 정부 시절에 의과대학원이 있었습니다. 의과대학원 학생들과 그 다음에 의예과 6년 과정과 4년 과정의 학생들이 같이 섞여 있으면 따로 강의도 하고 또 이 학생들이 또 같이 강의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의과대학생 협의회가 둘로 나눠져 있듯이 정부 여당의 그 안대로 한다면 공공의대 학생들이 각 의과대학의 나머지 TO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매우 그 의과대학생들의 어떤 조화라든가 아니면은 교육의 어떤 기회를 교육의 기회를 제대로 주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량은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지역의 의과대학들을 지역 의료 불균형 해소를 위해서 총량을 늘려야 된다. 그것도 지역의 권역별로 나눠서 강원 지역이라든가 전남 지역이라든가 경북 지역이라든가 충북 지역이라든가 이런 곳에 공공의대의 설립을 꼭 해야 된다는 것이 저희의 의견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송기민 교수께서 또 자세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송기민 교수입니다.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나라는 의료 자원에 있어서 상당히 공공의료성을 많이 잃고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OECD 비교했을 때 의사 수가 턱없이 부족하고요. 병상 수도 10% 미만으로 돼 있어서 이런 의사 수는 매년 1,500명씩 늘려도 2067년에 가서야 그 부족을 메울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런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자원봉사에 맡겨야 되는 그런 상당히 국민으로서 불안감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는 이 전염병은 일순간에 없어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발생할 것이며 또 변이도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고요. 올해부터 우리는 65세인 베이비 부머가 고령화로 접어드는 시대입니다. 아시겠지만 베이비부머는 만성질환을 갖고 있어서 의료량이 가장 적은 10대에 비해서 10배 정도의 의료 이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노인 세대가 1650만 명, 인구의 34%가 노인으로 진입하는 시기가 바로 올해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의료 수요에 대한 대비도 반드시 필요하고요. 과학기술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진료라든가 이런 과학기술의 발전에 의사가 같이 협력할 수 있는 의사과학자 양성도 상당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또 두말할 것 없이 보건소 진료라든가 이런 부분에 의사 인력이 더 필요한 건 더 필요하겠고요. 또 우리는 통일 시대도 내다봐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통일이 된다면 북한 지역의 의료 인력이 많은 수요가 있을 거라는 당연히 예상되는 바이고요. 그래서 오늘 발표는 현재 민간 중심으로 되어 있는 우리의 의료 체계를 공공 의료 체계로 전환하는 충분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경실련은 연 200명을 5개 권역으로 나눠서 1000명하고 지금 민주당에서 주장하고 있는 400명을 더해서 연 1400명 정도의 증원을 10년간 지속적으로 확대할 것을 주장하는 바입니다. 더불어서 우리는 의사 인력의 확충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공공의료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지금 놓치면 나중에는 아무리 많은 의료 자원을 쏟아부어도 우리는 그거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사 인력의 확충과 공공의료 체계의 확립, 더불어서 적절한 타이밍에 실효성 있는 증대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 의료 부족 실태와 현실, 그리고 향후에 이제 의료 수요 증가, 그리고 다양한 이제 의료 인력이 확충되면 진출하게 될 수 있는 분야가 점점 더 폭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유독 우리나라만 의대를 졸업하면 의사의 취업, 이렇게 교육과정과 취업이 동일시화되고 있습니다. 공대 나온다고 해서 모두 공학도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 분야에 갈 수도 있는 거고, 로스쿨 통해서 변호사들 늘어났지만 모두 변호사가 되는 건 아닙니다. 다양한 각계 분야에 가서 본인들이 취득한 지식들을 활용해서 우리 사회가 더욱 발전하는 데 기여할 수 있고 의료 분야도 분명히 그러한 분야입니다. 근데 유독 지금 우리나라에서 독점적으로 인력 수요를 관리하고 있는 곳은 의사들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경실련은 이번 이제 코로나가 계기가 됐지만 이미 의료 부족, 의료 의사 수의 부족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던 것이고 그것이 또 그 해당 직역의 극렬한 반대 속에서 이루어지지 못했다면 이번에는 정부가 또 민주당이 책임지고 국민들을 좀 중심에 둔 그런 정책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실에서 졸속으로 논의하기보다는 충분하게 사회적 공론화 과정을 거친다면 분명히 합리적 대안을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조속하게 결정해서 정권의 그 성과로 가져가려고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향후 보건의료 정책 발전이나 내용들을 좀 저희가 좀 제대로 가다듬는다는 차원에서 이번에는 좀 신중하게 논의를 했으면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 당정협의회에서 급하게 결론을 내리지 말고 추가 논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런 의견들을 당과 또 보건복지위원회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뒤에 저희가 기자회견문은 별도로 읽지는 않겠고요. 기자회견문 뒤에 현재 의료 부족 그 데이터들 그리고 의료 수요를 30년 후를 추계해 봤을 때 4,000명일 때 5,000명일 때 이렇게 추계치를 넣어놨습니다. 그 모든 수치와 데이터가 의사 수의 절대 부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외면하면 안 되고 정부와 또 민주당에서 충분하게 좀 검토해서 내용을 만드실 것을 저희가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을 드립니다. 혹시 질문이나 내용이 있으시면 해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고요. 네네네. 그게 없으면 저희 오늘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네.
아까 송민희 교수님께서 그 의대 정원 확충을 연 200명 5개 권역으로 나눠서 10년 얘기하셨는데, 그래서 매년 1,400명으로 10년 얘기하셨잖아요. 그 구체적으로 5개 지역이 어떤 지역이고 또 어떻게 나온 수치인지 설명이 좀 가능할까요?
네, 권역을 5개로 나누고요. 서울하고 중부, 충청도 지역, 그다음에 경상도, 경상권, 전라권, 그렇게 그다음에 5개 권역으로 나눌 생각이고요.
네. 거기에 1,000명 정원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이밍 되게 중요합니다. 이것이 조금씩 늘려서 20년 뒤에 메꾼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초기에 이것이 투입이 돼야 의사 인력은 10년, 20년이 걸리는 의료 인력입니다. 그래서 당장 만들어도 그 인력이 의료 시장에 나와서 국민을 진료하기에는 적어도 10년 이상, 20년 이상 걸리는 그런 의료적인 전문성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확충하지 않으면 안 되는 점이 있어서 서둘러서 확충 계획을 발표한 겁니다. 네.
죄송하지만은 다른 대학교 의대 정원을 늘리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 연고대나 다른 일반 대학교 의대 정원을 늘리는 방법이 있는데
네. 네, 제가 조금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면, 네, 네, 네.
지역 공공의대 설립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서울 다 의대 있는 데가 많잖아요. 서울 연고대 뭐 다른 예, 예, 예.
기존 의대 증원을 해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부가 추진하는 건 기존 의대 증원하는 방식입니다. 400명을 증원하겠다는 것이 기존의 의대가 있고 그 의대 수에다가 더 추가로 인원을 배치해서 거기는 이제 지역의사제로 양성하겠다는 게 정부 계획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경실련이 그것이 문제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지역 이 의사들은 기존 의사와 다릅니다. 이분들은 장학금을 받고 입학을 해서 그다음에 의사면허를 자격을 획득하면 그 지역에서 10년 이상을 의무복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격이 달라지고 그리고 이제 별도의 면허 체계로 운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따로 분리돼서 교육 그분들을 위한 조금 더 공공성이 강화된 커리큘럼이 아니라면 실제로는 제대로 된 교육이 어렵다고 보는 거죠.
네, 홍승권입니다. 보충 설명드리면은요. 그러니까 그런 TO들이 몇 명씩 늘어나서 교육시키는 것보다는 하나의 의과대학을 만들어서 교육시키는 게 훨씬 효율적이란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서 1차 의료의사를 만들어서 지역사회의 그 의과대학에서의 공부하는 그런 1차 의료 양성을 목표로 해서 공부하는 그 과정들이 다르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보통의 의과대학의 커리큘럼보다는 더 지역사회에 오리엔테이션된 그러한 커리큘럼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부살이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의과대학 정원을 각 학교에 늘리는 것은 저희는 반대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질문이 되게 많은데 약간 의사를
네. 네.
자세한 사항은 나가서 카페
네, 네. 한 번만 다시 정리드리면 이제 저희는 지금 이제 의대에 40명, 50명 이런 의대들이 있습니다. 이건 정상적으로 교육을 할 수가 없어요. 서남대도 사실상 그렇게 소규모로 운영됐기 때문에 제대로 운영되지 않은 거였고, 그런 의대들은 100명 정도 수준으로 증원을 해야 됩니다. 그거는 기존 의대 증원을 해서 지금 현재 검토되고 있는 한 400명 정도가 아마 그 수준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거는 이제 기존 의대 증원을 통해서 의사 증원이고, 별도의 권역별로 공공의대, 독자적인 공공의대를 설립해서 거기서는 이제 그 공공의료 인력을 별도로 양성하라라는 것이 이제 경실련 주장입니다. 네, 혹시 또 추가로도 질문사항 있으면 저희가 뒤에서 또 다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